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전 이 영상이 컨셉아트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가벼운 영상이길 바랍니다. 세부적인 설명은 차후에 채워나갈 예정이니 모쪼록 양해 바랍니다. 혹시 알고 싶은 부분이 생기면 언제든 메일, 리플로 말씀해주세요. 러프를 그려봅시다. 누군가와 협업해야 하는 그림이라면 좀 더 다듬어야겠지만 이건 저만 알아보면 그만이라 딱 아이디어 스케치 선에서 마무리합니다. 자, 이제 모델링을 시작해볼까요? 요즘엔 블렌더나 스케치업처럼 접근성이 무척 뛰어난 툴이 많은데요. 음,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전 아직도 쓰리디 맥스를 버리지 못해서 맥스로 모델링을 합니다. 다양한 툴을 배우지 못해서 잘은 모르겠지만 여러 툴을 다룬 분에 의하면 블렌더가 그렇게 좋대요. 맥스가 재래식 화장실이라면 블렌더는 수세식에 비데도 붙어있다네요. <laughs> 왜 하필이면 변기를 비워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무슨 툴을 배우셔도 상관은 없지만 전 쓰리디 툴 하나 정도는 배워두시는 것을 무척 강하게 추천합니다. 계속해서 러프들과 비교하며 머릿속의 이미지와 닮게 vertex들을 수정합니다. 모델링을 마무리하고 이제 렌더링하여 더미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이번에는 이 멋진 몇 장의 무료 사진을 사용해서 분위기를 표현할 것입니다. 안개 속에서 한 미지의 생명체를 우연히 만났을 때의 위압감을 염두에 두며 이미지를 만들어 봅니다. 그리고 안개 브러쉬로 모양을 만들어낸 후 발 아래를 뿌옇게 흐려줍니다. 그리고 밝아진 아랫부분과 대비적으로 위쪽은 어둡게 눌러줍니다. 밝음과 어두움의 대비로 긴장감이 생깁니다. 저는 이 그림을 남자 소변기의 신이라고 생각하며 그렸습니다. 어느 날 맥주를 마시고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 화장실이 가고 싶어진 저는 어딘지도 모를 역에 무작정 내려서 아무 방향으로 그저 허겁지겁 달렸었습니다. 그 안갯길 끝에서 마주친 공중화장실은 마치 구원과도 같았지요. 뭐 그런 마음을 담아 헤일로라고 하죠. 성스러운 후광을 떨어뜨려 저 같은 사람에게 내린 은총을 표현합니다.
최근에 산 이 브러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시트 브러쉬란 이름에 걸맞게 다양한 기계가 한두 번의 클릭으로 표현되네요. 음, 그림도 역시 장비빨인가 봐요. 브러쉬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을 잘라 그림에 붙입니다. 이제는 특별한 것이 없는 그림을 전체적으로 다듬고 단계를 정리하며 퀄리티를 높이는 과정만이 남았습니다. 디테일을 높이고 디자인을 결정할 때에는 많은 고민이 필요하겠지만 이 그림은 다리 아랫부분들이 안개 뒤편에 가려질 예정이라 가장 먼저 떠오른 것들을 슥슥 그려봅니다.
발 부분의 디테일을 그리다 보니 문득 어, 이 발 걸을 수 있는 발일까 싶은 의구심이 듭니다. 관절 위치가 저게 맞나 싶기도 하고 음, 애매한데 어떻게 고칠까 고민을 거듭하다 발 아랫부분의 안개를 좀 더 짙게 하기로 결정합니다. 저는 급한 그림이 아니고서야 한 번에 그림을 완성하지 않고 며칠에 걸쳐 두고두고 완성합니다. 그림이 한 장 완성되는 것은 마치 근육을 만드는 것과 비슷한 과정이에요. 회원님, 한 세트만 더 하실게요. 하나만 더 하실게요. 처럼 말이죠.
브러쉬 터치를 한 번 더 마무리하고 거리감을 한 번씩 더 체크해보고 색감도 다시 한 번 더 정리하고 이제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을 때 손을 놓습니다. 나중에 보고 또 고치고 싶은 곳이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우선은 이것으로 완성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